안녕하세요. 오늘도 제가 유튜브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네, 어, 용기를 내서 다시 한번 네, 켜봤어요. 오늘은 포라이프를 하는 가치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보려고 그럽니다. 음, 여러분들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음, 누구에게나 최고의 가치는 건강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건강은 이러면은 모든 것을 다 잃게 됩니다. 네. 그래서 건강을 위해 먹는 것은 투자이지 절대 지출이 아니에요. 가치 투자인 겁니다. 이 건강을 위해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것이 음, 이게 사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제가 들은 법문 중에 굉장히 인상이 깊고 정말 잊혀지지 않는 음, 말씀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람의 몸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어려움을 당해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려도 다시 바닥에서 시작할 수 있대요. 그런데 건강이 받쳐주지 않으면, 몸이 없으면 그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원불교 대종경에 있는 말씀인데, 제가 이 법문을 듣고 내가 진짜 이 모든 것이 다 변화하고 허무한 것 속에서 진짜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가를 어, 느낌이 있었던 법문이었거든요. 이게 뭐냐면, 진정한 나의 것은 정법을 향한 나의 서원과 그것을 이루어가는 마음의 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 이 말씀이 절대 내 머릿속에서 떠나지가 않습니다. 진짜 내 것은 내가 어떤 음, 목표가 있고 꿈과 목표가 있었을 때 그것을 그 과정에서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어, 생겨나는 마음의 힘만이 오로지 진정한 나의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위로가 되는 말씀이기도 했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어떤 아이디어를 말, 얻는 그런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시대가 급변하게 변하고 있어요. 예. 시대 흐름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그 쓰나미에 쓸려갈 것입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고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죠. 네. 시대의 흐름을 알지 못해 우리는 구한말 나라가 망했어요. 지금도 그때와 비슷하다고 그래요. 비슷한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라고 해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눈을 떠야 합니다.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래서 제가 지금 느끼는 인생의 가치는 어, 끊임없이 제가 뭔가를 배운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글로, 책으로 배웠던 것들이 지금은 현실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만남으로 인해서 몸으로 네, 배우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 의식이 깨어나고 세상을 하나씩 깨우쳐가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너무 재밌습니다. 네. 그게 끊임없이 제가 이게 쉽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 열심히 도전해서 이루어가려고 노력하는, 음, 어, 때로는 좀 처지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이것을 놓지 않고 갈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고 있어요. 배워서 깨우쳐서 안다는 것은 굉장히 가치로운 일입니다. 아, 깨달아 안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 왜 왔는지, 무엇하러 왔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이념을 실현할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어, 아무 의미 없이 헛되게 어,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뜻을 실현하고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예, 성공을 도와줘야지만이 포라이프는 성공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모든 네트워크가 다 그렇듯이, 네, 그런데 다른 내 건강을 지키고 다른 사람의 건강을 네, 지켜주는 일, 즉 다른 사람의 의식을 깨워주기도 하면서 어떤 변화가 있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의식의 변환을 네, 일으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면서 이게 한마디로 얘기해서 다른 사람의 앞길을 열어주는 일입니다. 이 세상에 그보다 더 가치로운 일이 있을까요? 내가 살아남고 다른 사람들이 이 급변하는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우리가 돈으로 줘서 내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는 만큼 정보를 열심히 전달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포라이프는 굉장히 가치로운 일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 가치를 느끼고 이 가치를 실현시키고 싶어요. 그래서 음, 포라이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